네, 안녕하십니까, 강주혁입니다. 오늘 사월 십육일 시장 상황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이 어제 장, 어, 미국 시장 기준으로 후반에 일단 좀 크게 조정을 좀 받아주는 모습이 일단 있었어요. 어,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삼월 소매 판매 부분이 나왔는데, 어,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프라이즈 일단 나오면서 미국의, 어, 시장금리가 급등해주는 그런 모습도 일단 보였어요. 미국의 시장금리가 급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음, 금리 인하가 진짜, 어, 뭐 구월이 돼야지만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 일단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조금 더 커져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일단 재보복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일단 나오면서 대부분의 이제 미국 시장의 업종군들 파란불을 켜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육일 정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구삼 정도까지 일단 올랐는데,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일반적으로 기준금리를 표현하는 거다, 이렇게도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그래서, 어, 이 년물 국채 금리 자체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부분도 일단 미국의 금리 인상 부분 자체가, 어, 전체적으로 조금 약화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 나스닥 시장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우리가 저번에, 어, 미국 시장의 반등 포인트 일단 만 오천팔백육십이 포인트 일단 잡아드렸고, 오늘 일단 저점이 만 오천팔백육십삼 포인트 근처에서 일단 반등을 시도를 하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요. 어, 이러한 모습에서 일단은 반등 시기까지는 일단 온 것 같습니다. 미국도 많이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반등할 수 있는 위치가 일단은 와 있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만 오천팔백육십이 포인트가 깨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시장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 시장이 이전에 우리가 유튜브 통해서 제가 현금을 좀 여러분들이 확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 라는 말씀을 일단 좀 해드렸었는데, 어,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이 좀 많이 하락을 했어요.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칠 일 전인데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칠 일. 어, 시장이 한 팔백칠십오 포인트, 육 포인트 정도 위치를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 두 가지, 두 가지가 있죠. 음, 지금 최근에 이제 말씀 십이 일 전에, 십이 일 전에 시장이 조정받는 그런 모습에서 여러분들이 현금을 좀 만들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고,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렇게입니다. 그쵸? 현금 비중을 늘리세요 라고 말씀해드렸고, 십이 일 전입니다. 그쵸? 십이 일 전이니까 시장이 처음 하락할 때 이 말씀을 일단 한번 해드렸고, 중간에 이제 시장이 좀 밀리면은 이제 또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밀렸으니까 이제는 주식을 사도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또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돼서 한 번 더 말씀해 드렸습니다. 칠 일 전, 그러니까 그 요번 달 들어서는 지금이 사월 십구일이니까 사월 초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좀 현금을 만들어 놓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어, 잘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뭐 잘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일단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죠. 요때 이제 시장이 조정받을 때 우리가 시장 조정의 첫 번째 포인트가 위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추세 부분에서 일단은 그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일단 거기까지 조정 일단은 보였고요. 거래소 시장도 여기서 조정을 좀 받을 때 말씀을 해드린 부분이 요 추세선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일단 해드렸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거기까지 조정을 받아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나스닥 시장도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렸던 지수권까지 지금 하락을 해 있는 상태고, 코스피와 코스닥 역시 거기까지 반, 그 밀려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조심스럽게나마 내일부터는 반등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반등이 나온, 반, 만약에, 죄송합니다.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반등 나오는 게 중요한 건 아니죠. 반등이 이제 요번에 올라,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선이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돌파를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면 관계가 없는데 돌파하지 못하고 꺾이는 모습이 보이면 아마 마지막 현금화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반등을 한다라고 해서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기술적 반등 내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 참고를 하시면서 전략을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코스닥도 요번에 이제 만약에 지금 반등 나올 구간까지 지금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니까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추세선 돌파 부분 일단 체크를 하시면서 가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래요. 자, 미국이 일단은 만약에 여기서 좀 부러지는 모습이 보여준다면 우리 시장도 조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지노선까지 일단은 한번 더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코스, 코스닥 시장의 마지노선은 팔백육 포인트, 팔백오 포인트 정도까지 일단 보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내일 바로 반등하는 게 최고 좋고요. 오늘 저점이 안 깨져야 됩니다. 반등하지 못하면 일단 그런 식의 형태 나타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조정받는 부분에서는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언저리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 만약에 이제 미국 시장이 좀 안 좋아서 우리가 갭으로 만약에 시장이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이천오백팔십오 포인트가 깨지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처럼 이렇게 시장이 많이 빠지는 구간에서도 음, 저희 쪽에서는 조금 차익 실현이라든지 하는 부분 좀 언급을 해드렸는데, 유튜브에서 이제 말씀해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코리아 에프티는 이전에 요거 추세, 여기에 패턴 돌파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해드렸는데 주가 계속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고, 십 퍼센트 수익 이상 일단 수익을 올리고 있는 모습.
이러한 부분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겠죠. 그렇죠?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스트 말씀해 드렸는데 테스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은 이제 시장 안에서 계속 이렇게 기업을 뽑으면서 오를 수 있는 종목군들을 찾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드물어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근데 이런 식이 안 되면 차라리 이제 시장의 추세가 일봉 기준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좀 조심하시면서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언급을 드리고 싶은 종목은 음, 크래프톤입니다. 게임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원래 사실은 의견이 나쁘지 않아요. 어, 의견도 나쁘지 않고 실질적으로 실적 부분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 실적 나와 있는 부분 그리고 증권사 추정하는 의견 부분을 한번 살펴보여드리면 요겁니다. 그렇죠? 크래프톤이 이제 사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의견을 보게 되면 어, 사월 일일 날 일단 상상인 증권에서 일단은 매수 의견을 일단 목표 주가 일단 높이는 그러한 모습이 일단은 보였고요. 빨간색으로 바꿀까요? 유진투자증권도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 그리고 교보증권에서도 목표주가 상향, 대신증권, 현대차증권에서도 목표주가 상향, 메리츠증권에서도 목표주가 상향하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요. 케이비증권에서도 목표주가 상향, 삼성증권에서 목표주가 상향, 그렇죠? 해주는 그러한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신한투자증권은 trading buy이긴 한데요. 어, 일단 목표주가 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죠. 이 얘기 자체는 원래 크래프톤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 기관들의 매수가 그래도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여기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숟가락 얹고 수익 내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그런 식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부분에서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금 조정을 받아줌에도 불구하고 종목 흐름은 일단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이제 제가 차트를 길게 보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차트를 길게 보니까 이전에 강한 저항선을 순차적으로 돌파하면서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아마 눈으로 확인을 가능하실 거고요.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추세선이 하나가 있죠. 이렇게 추세선이 하나가 그어질 텐데, 이 추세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이번에 반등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추세 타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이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는데, 음, 공지사항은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카카오에 제가 보다 보니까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어, 카카오 부분은 저희가 서비스라든지 하는 부분 하지 않습니다. 혹시 전줄 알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굉장히 좀 안타깝죠. 그렇죠? 그래서 카카오에서 저는 상담 자체의 채널이 한국경제TV, 어, 와우넷, 거기 상담밖에는 없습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일 대일 상담 이런 거 없습니다. 카카오를 통한 상담은 아예 없으니까 카카오 통해서 뭐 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저희 행복주식대학 및 수익기술 아마 한 세 달 정도 또 기다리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개강이 날짜가 잡혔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날 일단 개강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사월 이십삼일하고 사월 이십사일 양일간에 거쳐서 접수를 아마 받을 걸로 보입니다. 어, 주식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또 수강 신청 부분 또 놓치시면, 강의 신청 부분 또 놓치시면 또 한 삼 개월 정도 기다리셔야 되니까 시장이 어려워도 어, 이럴 때는 한번 여러분들 투자력 자체를 높이는 그러한 시간으로 한번 쓰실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 중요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구독은 아이고 사랑입니다. 그죠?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으쌰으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지금까지 저는 강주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